안녕하세요. 은퇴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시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책 실행이 답이다 이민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이 답이다. 프롤로그. 의지력을 탓하지 말고 지렛대를 찾아보자. 아르키메데스는 이런 얘기를 하였습니다. 나에게 충분히 긴 지렛대를 달라. 그럼 지구라도 들어 올려 보겠다. 자, 이 이야기는 실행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생각은 생각하는 것만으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생각은 반드시 행동으로 연결되어야 된다. 그리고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도 모두 다 좋은 아이디어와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렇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성과는, 성과는 역량 곱하기 실행력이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량, 좋은 아이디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운 그, 그 습득한 지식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는데, 그 다음에 실행력, 실행력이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생각과 좋은 여러분들이 습득한 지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실행력이 제로이면은 모든 것이 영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위대한 성취는 반드시 실행함으로써 이루어지며 실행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장 결심, 목적지를 확실히 정하라. 성공의 첫 단계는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한다. 출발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른다면 우리는 결국 원하지 않는 곳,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목적지가 정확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원하는 본인이 스스로 내가 원하는 최고의 상태를 스스로 생각하고 그 성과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과정을 이뤄나가는데 고난과 역경이 있다. 그 일이 무엇이 있는지 미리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고난과 역경을 대처할 수 있는 부-, 방법이 무엇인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주 심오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행동하지 않는 사람의 생각은 쓰레기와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라. 답이 저절로 나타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면서 여러분들이 길을 간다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목적지가, 그리고 지금 현재 생활하고 있는데 나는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생활이 바뀌지 않아? 왜 나처럼 열심히 생활하는 사람이 지금처럼 힘들게 살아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분명히 짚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목적지가 정확하지 않다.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고 있지 않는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자기 문제를 정확히 인식을 못하는 사람들이 어떤 신용불량, 알코올 중독, 도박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에서 빠지고, 그리고 그 원인을 외부에서 찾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라는 부분, 그리고 엉뚱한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너무 낭비하고 있지 않은가, 인생의 대부분을 낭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한 문제가, 나의 문제가, 그리고 내가 가야 될 곳이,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어떤 곳인지 정확히 짚어보시고, 그 정확히 짚어본 곳이 여러분들이 의지와 실행력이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는데 성과를 거둘 수 없을 때는 문제가 있다는 것부터 받아들여야 한다. 그리고 문제를 제대로 정의를 하고, 그리고 다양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전략을 실행을 하라 라는 부분입니다. 문제를 잘못 파악하고서 여러분들이 엉뚱한 곳에서 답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정확히 여러 번의 문제가 무엇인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문제를 먼저 찾는 것이 처음이다, 시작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하루에 생활하시는 일들이 모두 잘 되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문제점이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